추운 겨울을 앞두고 소외된 이웃을 위한 사랑의 김장 담그기 행사가 열렸습니다. 코로나십구 장기화 속에서 지역 경제가 침체됐지만 어려운 이웃들을 위한 도움의 손길은 멈추질 않고 있습니다. 보도에 전병천 기자입니다.
사랑의 김장 담그기 행사가 열리는 파주 스타디움 주차장입니다. 소금물에 절인 배추를 빨간 양념에 버무립니다. 잘 버무린 김장김치는 소외된 이웃에게 전달될 상자에 담깁니다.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파주시에서 김장 나눔 행사가 열려 봉사자들이 힘을 보탰습니다.
이것을 할 때는 너무 힘들어. 막 재배부터 뭐 이렇게 할 때, 그리고 와서 씻고 준비하기 힘든데, 어, 독거노인이라거나 뭐 혼자 사시는 분들 이런 데를 갖다 나눠주거든요, 저희가. 근데 너무 반가워하고 고마워하니까 너무 마음이 뿌듯하고.
이번에 담근 김장김치는 모두 삼천오백 포기. 파주시 새마을 부녀회와 기업체, 봉사자 등 백오십여 명이 힘을 모았습니다.
소외된 이웃이 너무 많으신데 또 코로나 때문에 뭐 노인 어르신네들은 경로당도 못 가고 노인정도 못 가고 그러시는데 조금이나마 집에서 맛있는 김치들 드시고 힘내시라고 저희가 맛있게 담궈드리고 있습니다.
담근 김치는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 보내져 홀몸노인과 장애인, 소년, 소녀, 가장 등 소외된 이웃 천 가구에 십 킬로그램씩 전달됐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전병천입니다.